안녕하세요. 삼십 대 부산 사는 여자입니다. 예비 신랑은 동갑으로 대학교 동기고요. 운명 같은 우연이 반복되며 만난 사이라서 영화 같은 결혼 생활을 만들어 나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비 신랑의 말도 안 되는 요구로 결국 파혼했습니다. 예비 신랑과 저는 모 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어요. 예비 신랑이 편입으로 저희 학교에 들어왔기 때문에 처음엔 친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비 신랑은 바로 군대에 다녀왔고 저는 어학연수를 다녀오면서 복학 시기가 겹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다른 친구들은 이미 졸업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의반 타의반으로 저희는 친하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졸업 전 취업이 된 반면 예비 신랑은 갑자기 공무원 준비를 하겠다며 모든 친구들과 연락을 끊어버리더군요. 저도 새 직장에 적응하느라 바빴기에 그렇게 서로 잊고 지냈습니다. 그러다 삼 년 전 우연한 기회로 다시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산지 얼마 안 된 명품 지갑을 지하철에 두고 내렸거든요. 아차 싶은 순간 이미 열차는 출발한 상황이었고 못 찾겠다고 자포자기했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 경찰서에서 지갑 찾으러 오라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연락달라는 메모가 있었어요. 감사 인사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연락을 했는데 그게 바로 예비 신랑이었습니다. 예비 신랑은 칠 급 공무원으로 저희 회사에서 멀지 않은 시청에서 근무하고 있었어요. 이 말도 안 되는 재회에 서로 정말 놀라워했고 반가워했어요. 게다가 학생 때 보던 것과 달리 둘 다 훨씬 어른스러워져 있었고요. 저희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서로 빠져들어 금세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만나 일 년 반 정도 연애를 하고 결혼 이야기가 나왔어요. 흔히 인터넷에 나오는 반반 결혼의 정석인 결혼 비용 반반씩 하기, 명절 때는 시댁과 친정 번갈아 먼저 가기와 대리효도 말고 셀프효도하기, 그리고 공동 생활비 후 나머지 돈에 대해서는 서로 터치하지 않기 등에 대해 서로 몇 번이고 의견을 나눠봤죠. 우리는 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서면서 자연스레 양가 어른들도 만나 뵙게 되었네요. 처음 예비 시댁 어른들을 뵌 날이었어요. 긴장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되었지만 잘 보이고 싶어서 꽃바구니와 화과자를 사들고 찾아갔어요. 시부모님은 뭘 이런 걸 사왔냐면서도 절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연애하는 동안 서로의 가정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본 적은 없어서 잘은 몰랐지만 눈치로 보기에 여유가 있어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시부모님께서는 도움을 줄 형편이 안 되니 저희 둘이서 알아서 하라고 딱 잘라 말씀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서운한 마음이 들기는 했지만 그런 말씀을 하시는 시부모님의 가슴도 아플 거라 생각해서 예비 신랑에게 따로 티를 내지는 않았어요. 반면에 저희 부모님은 너희 둘이 모은 돈으로 찾아도 경기도 전세도 찾기 힘들지 않겠냐며 굳이 부모가 능력이 되는데 자식들이 고생하며 시작할 필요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서울에 작은 아파트 한 채를 사주신다고 하셨어요. 저는 부모님께 그렇게 신세를 지고 싶지는 않아서 싫다고 했는데 예비 신랑은 너무 좋다며 감사하다고 난리더라고요. 게다가 저 몰래 예비 신랑이 저희 부모님한테 연락해서는 처가집에서 집을 사주신다고 해도 제가 시댁에 할 도리는 해야 한다고 하더래요. 이 말을 전에 듣고 나선 한동안 벙쪄 있었던 것 같아요. 결국 며칠의 고민 끝에 예비 신랑에게 왜 그런 소리를 했냐고 따져 물었어요. 그러자 예비 신랑 말이 처가에서 집 해줬다고 며느리 도리도 못하게 하실까봐 솔직히 걱정이 돼서 그랬다며 자기가 경솔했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찜찜하기는 했지만 알겠다 하고 계속 결혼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저희 부모님의 도움으로 집 문제가 해결되고 나니 생각보다 결혼 비용이 엄청 많이 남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모은 돈 오천만 원에 예비 신랑이 모은 돈 오천만 원 총 일억이 있었거든요. 원래는 작은 전세방이라도 구하려고 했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었으니 신혼여행 퀄리티를 좀 높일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일정도 늘리고 숙소도 좀 좋은 곳으로 바꾸자고 예비 신랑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예비 신랑이 업그레이드를 하지 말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어차피 우리 집 문제 해결되었으니까 자기가 모은 돈은 천만 원만 빼고 전부 다 시댁에 드리겠다는 거예요. 결혼 후에는 더 이상 시댁에 신경 쓰기가 어려우니까 장가가기 전 효도하는 셈치고 그러고 싶다고요. 그 말을 듣고 보니 일리가 있다 싶어서 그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도 제가 모은 돈 천만 원만 빼고 다 친정에 드리겠다고 했어요. 친정에서 집까지 사주시는데 저도 그렇게나마 효도를 해야겠다고요. 그러자 예비 신랑이 질색을 하면서 그 돈을 다 드리면 신혼여행 퀄리티도 낮아지고 신혼집에 들어갈 가전이나 침구도 다 한 단계 낮을 걸 사야 되지 않냐면서 따지더라고요. 결혼 후 언제 어떻게 돈이 필요할지 모르는데 왜 그 돈을 다 친정에 드리냐면서요. 듣고 있는데 어이가 없어서 예비 신랑한테 자기는 그 돈 다 시댁에 드릴 거면서 나는 왜 우리 집에 못 주게 하냐고 받아쳤어요. 그러자 한다는 소리가 너네 집은 돈이 많아서 우리 집도 사줄 수 있지만 시댁은 돈이 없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며 완전 배째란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아나무인의 내로남불이 따로 없는 그 모습에 완전 깨더라고요. 결국 그날 이후로 삼 일 동안 서로 아무 연락도 하지 않고 냉전 중이었어요. 생각해보면 예비 신랑은 그때도 물론 공무원 시험 준비 때문이긴 했지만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어서 제가 정말 속상했거든요.
그때의 일을 생각하니 어쩌면 예비 신랑이 이기적이고 전형적인 내로남불 스타일인 것 같아서 결혼이 망설여졌어요. 그래도 내심 예비 신랑에게 먼저 미안하다고 연락이 오면 받아줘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어제 저녁에 예비 시부모님과 만났고 파혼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어제 오전에 예비 시부모님께서 전화를 해오셨더라고요. 제가 전화를 받자 저한테 대뜸 너는 한가족 될 애가 어쩜 그렇게 야박하냐고 면박을 주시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정확히 파악을 못했어요. 예비 시모가 전화에 대고 뭐라고 막 화를 내다가 스스로 갑갑했는지 이따 저녁 어디 카페로 나오라고 그러곤 전화를 딱 끊어버리셨어요. 말씀하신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예비 시모가 갑자기 장소를 바꾸더라고요. 그래서 바꾼 장소로 이동을 하다 보니 예비 시모보다 좀 늦게 도착을 했어요. 늦어서 죄송하단 인사를 끝마치기도 전에 예비 시모는 저에게 어른을 기다리게 했다며 무릎 꿇고 앉으라고 하시더군요. 무릎 꿇으란 말에 저도 마음이 정말 많이 상했어요. 그건 좀 지나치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그냥 의자에 앉았더니 벌써부터 시어머니 말 알기를 우습게 안다며 호통을 치시더라고요. 마치 어떻게든 기선제압을 하시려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지만 결론은 예비 신랑이 결혼자금으로 모아둔 돈에서 천만 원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시댁에 주는 걸 반대하지 말아라. 그리고 네가 모은 결혼자금은 니네 친정에 주지 말고 신혼여행을 비롯한 앞으로 부부 생활에 필요할 때 쓰라고 하시더군요. 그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고 묻자 어른이 시킨 거니까 어른 말대로 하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옛말에 어른 말 틀린 거 없다고 하지 않냐면서요. 어른이 시키면 네 하고 받아들이면 모든 일이 행복하게 해결되는데 왜 말끝마다 말대꾸를 하냐고 하시더군요. 그 순간 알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예비 신랑이 이상한 게 아니라 예비 시어머니를 닮은 거구나라는 생각이 퍼뜩 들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예비 신랑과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아이가 저렇게 자랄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니 결혼하면 안 되겠다라는 결론이 내려졌어요. 제가 도저히 이 결혼 못하겠다고 아무리 잘난 아들이라도 아들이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면 가족으로서, 어른으로서, 부모로서 말릴 생각을 하셔야지 그걸 가만히 보고 계시는 것도 아니고 왜 한술 더 떠서 이렇게 행동하시냐고 제가 받아쳤어요. 그러자 저한테 이욕 저욕을 퍼부으시면서 함부로 말씀하시더라고요. 되바라졌다면서 시부모 잡아들이고 남편 잡아먹을 여자라며 악담을 서슴지 않으셨어요. 대꾸하기도 싫고 상종도 하기 싫어서 아무 대꾸도 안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니 기어이 저희 부모님까지 들먹거리더라고요. 딸을 어떻게 가르쳤길래 저 지경이냐면서 네 부모가 불쌍하다고요. 어차피 이 결혼 안 할 거고 그러면 저 사람들 다시 볼 일 없다는 생각이 탁 들어서 예비 시부모가 했던 말들 그대로 되돌려줬습니다. 아들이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 못한다고 부모가 돼서 그걸 같이 맛을 보고 있다고 아들을 왜 그따위로 가르치셨냐고요.
아들 결혼 도와주진 못할 거면 가만히나 계시지. 기어이 아들 파혼시키니까 속이 편하시냐고 저도 막 지지 않고 쏘아붙였어요. 결국 예비 시어머니가 쓰러질 것 같다며 카페 바닥에 주저앉더라고요. 그러든지 말든지 이젠 더는 얽히고 싶지도 않아서 예비 시부모를 뒤로하고 먼저 가게에서 나왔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속 시원하다 생각했는데 했던 말을 그대로 돌려줬다 생각하니 결국 똑같은 사람 된 것 같아 찝찝해서 잠도 잘 안 오네요. 주변 사람들이 왜 파혼했냐고 물어오면 이걸 어디까지 이야기해야 하나 싶고 벌써부터 골치가 아프네요. 그래도 이혼보다는 파혼이 나으니까 그걸로 위로 삼고 술이나 한잔 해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